아, 이거 저 얼떨결에 제가 들고 나왔어요. 제가 통신면 출신이라 한번 열어볼까요?
뭘 열어봐요. 당장 신고해야지.
자이씨, 네 마음대로 하고. 딴소리 하지 말고 이백삼 호에 들어갔는지 왜 들어갔는지 빨리 얘기해. 아, 요거 봐라. 용이야, 요거 봐.
도현이 아버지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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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받으면 큰일 나요.
어, 큰일 나겠지.
이거 안 받으면 다 죽어.
아, 왜 이렇게 늦게 받아? 안 들어오고 뭐해?
어, 여보. 아, 지금 운동 끝나고 집 앞 편의점이에요.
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. 빨리 들어와. 올 때 흰우유 하나 사오고.
네.